가서 이렇게 잔입해서 보는 거지. 예? 마스터네? 반갑다. 여보세요? 마이크 되시는 분 없으세요?
메르시 most가 두 명이네?
게이씨.
네네네네.
들리세요? 게이씨?
네. 예, 들려요.
나이팅 게이씨?
이런 씨발.
근데 라인이 죽기만 하면 안 되는 거야. 내린 말해줘야 돼.
솔맥이니까 이거 안전하게 제가 오는 것만 닦아보죠. 오는 것만.
어, 닦는다고? 배그 유저야?
예예. 게이씨는 무슨 유저세요?
저기 부캐 두 명이나 있어.
어? 누나.
어, 누나.
어디 살아?
아야.
왜 여기 있어? 언제 왔어?
오랜만이네.
진짜 미쳤네.
또 왔어?
진짜 오랜만이네?
어, 오랜만이네.
어.
이 판 끝나고 아메리카노 한 잔 때리자.
아, 그러자, 그러자.
여보세요?
응.
들림?
아, 들려요?
냉.
오케이.
아, 조용히 해.
아, 진짜 또라이들만 모였네.
Back, back, back.
천천히.
겐지, 위에 겐지, 위에 겐지.
아, 존나 아파.
윈선 필, 윈선. 나이스, 나이스.
라인.
어디야?
나이스.
살렸다, 살렸다.
윈스턴 살렸어. 빨 빠짐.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라인님?
아,
어디가?
일로 올 줄 알았어.
겐지 어디 있어?
로보트 필, 로보트 럼블 때려줘.
어, 뭐야?
헐.
아, 살려주세요. 로보트 깨놨어.
에, 여기 송하나, 송하나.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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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나도 힐 좀. 나도 힐 좀. 윈선 필.
어, 실화냐?
윈선 필.
안 돼.
그럼 동하겠냐? 겐지 필, 윈선 필.
아, 힐 좀.
치컨.
통화네. 진짜.
이거 아나 있어야 될 것
아, 모이라.
윈선.
같아.
서양 뜰게, 성향, 서양. 일로 와봐.
라인, 라인.
하나, 둘, 셋, 찰카. 해리포터 컷.
나이스.
야, 야, 초월 뺐다. 뭐라도 해봐, 빨리.
나이스.
파워헤드 줘, 파워헤드, 파워헤드. 나이스 마지막 뭐라도 해보라. 상금 뭐야, 씨발, 순양이야?
와, 위도 개잘했다.
이 새끼들. 디바, 디바 필, 빨리. 디바, 디바, 터트리기나 해.
빼요, 빼, 빼, 빼. 위도 핵이야?
아니, 아니.
아, 개잘핵이야.
오빠 같이
예, 팅현이 어. 겐지 잡았어, 겐지. 천천히.
그래서 올라와요.
야, 얘네 딜러 없는데?
빼자, 빼자, 빼자.
자리 잡아요, 자리.
우린 실력이 없어. 게이씨가 말아먹고 있다니까? 저분 웃기만 하고 말아먹는다니까, 저거?
아, 근데
뭐가?
나 리퍼 하고 싶은데.
뭐긴 뭐야, 오버워치지.
위도 오른쪽.
아?
방 안에.
오케이.
오른쪽 방안이라고?
네네네.
저 초월 뺐어, 초월. 위도 언제 나왔냐, 저?
저기
위도우 계속 있었어.
얼마나 쳐 만만히 했으면 위도가 여기서. 아, 오, 씨, 잘한다, 잘한다. 겐지카, 가, 가. 하나, 둘, 셋, 찰카. 위도 필, 빨리, 빨리, 빨리. 필.
윈스턴 끌었어요.
알았어. 이거 정리해야 돼. 빨리, 해리포터 잡아, 해리포터.
야, 우리 다 가만히 있었어.
윈스턴 뒤쪽.
디바필. 빼자, 빼자, 빼자. 한 턴 막았다, 한 턴. 빼자.
윈스턴
빼야 돼, 이 딱정벌레 새끼들아.
또 있었는데?
빼요, 빼, 빼. 뒤쪽 윈스턴 있어요.
빼야 돼, 빼야 돼. 한 턴 막았자, 한 턴.
화물 쪽.
쟤 초월했어요, 이번에.
화물 쪽 윈스턴. 위도우 뺐어요.
용검도 있어.
위도우 뺐어요.
아, 씨, 잠깐만. 메르시 필. 메르시 잡았다. 이거 메르시 잡았어. 이거 한 턴 벌었다.
오케이.
오케이.
로보트 뺐다, 로보트. 빼자.
정리하자, 이거.
젠야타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누나, 파워헤드 꽂아줘.
윈스턴 방벽 없어요.
누나 아니네.
이 맥크리.
뒤에?
아씨.
뒤에 어디?
어? 어? 겐지 반피.
겐지.
Nice, nice.
디바 끌었어요.
Nice. 에토젠생.
야, 우리 모이라 없어?
메르시 반피. 아, 초월 뺐다, 초월. 아, 버텨야, 저 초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젠야타 필, 젠야타 필. 젠야타 필.
메르시 끌었어요. 메르시. 아.
윈선 개피, 윈선. 빨리빨리. 뭐라도 해.
윈스턴 컷.
겐지 튕겨내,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디바 깨놨어?
응?
메르시, 메르시.
아.
메르시 포커싱해요.
오, 한 판 더 할 수 있네.
석양, 석양.
어!
아이고.
야, 아, 나 막았는데 왜?
위치 파악 중, 위치 파악 중. 속옷 정리.
네? 여기.
이게 석양이지.
겐지 반피 아래.
상대 호그 나옴.
잘 맞고 있다, 이거.
윈스턴 빼고 호그.
초월도 없어, 초월.
호그 끌었어요.
네.
호그 컷.
디바 궁도 없어. 디바 필.
디바, 디바.
나 터져, 터져.
디바 터진다, 저거.
디바 개피.
아, 까비.
겐지 개피. 디바 피어싱, 디바 피어싱.
피어싱이 뭐야? <laughs>
<laughs> 씨.
천천히. 겐지.
포커싱 아니야, 포커싱?
아, 터졌어!
겐지 튕겨내 빠졌다.
그래본, 그래본. 끌게요.
야, 겐지 궁으로 뽑았거든?
공 하나 끌었어요. 아!
로도고 한피, 로도고.
아, 실화냐.
나 너무
맥크리 필, 맥크리. 속옷 정리, 속. 아, 씨발!
야,
해야 되겠다.
아, 왜 이렇게 무너.
우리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맞아요. 궁 80%.
야, 우리 누가 딜을 안 넣은 게이씨 게임하는 거 맞아?
아, 하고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요, 뭐야.
오케이. 서양. 못 봐도 이거 비벼야 되는데?
야, 겐지 개피.
아, 내가 먼저.
겐지필! 저 뺑소니 쳐.
겐지필.
뺑소니. 나이스, 나이스.
화물, 화물, 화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2층 갈게.
막아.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누가 비벼. 디바 형 비벼줘, 디바! 뭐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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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비벼야 돼, 화물. 나 서양 땡길게.
네.
야, 초월 뺐어.
오, 나이스. 메르시 필인데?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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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막았어, 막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다. 이거지. 잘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궁원?
라스트 한타다, 라스트. 한 명 짜라면 끝난다.
오케이, 오케이. 한번 끌어볼게요.
우리 트레가 두 명 잘라준대.
저 개소리야. 저 동메달도 없을걸, 개이씨 저거? 믿지마.
제가 끌면 포커싱 좀.
나 동메달.
저 벌레이서야.
아, 화물, 화물, 뭐야? 야!
젠따개 필. 아, 뭐야, 뭐야!
아니,
뭐해?
아, 씨발.
<laughs> 아,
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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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뭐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아,
아!
아, 이걸 이렇게 비비고.
빼야돼, 빼야돼. 와, 백도 당했네.
아.
와, 오반데?
트레.
어, 쉣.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잘못이네.
장난이야, 장난.
<laughs> 내 잘못이다.
막아.
저 벌레 있어, 저거 안 빼?
네?
아니야.
어!
서양 있어요, 서양. 천천히.
초월, 초월.
야, 야, 뒤에, 여기 위에, 위에, 위에.
어, 뭐야. 아, 이거,
아, 이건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야, 이거,
석양, 석양, 석양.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이거 디바가 하겠는데? 두 명 잡았네? 아, 부활시켰네.
야, 나 너무 아파.
양념,
로도그, 로도그 반피.
레모네이드 돼? 아, 겐지필, 제발, 겐지필. 제발.
겐지?
겐지 용어.
야, 나 완전 두루치기 당하고.
겐지 어디야? 아!
겐지 아이엠 발대.
아, 오케이.
야, 우리 힐러.
새끼 뭐야.
아, 이거. 아, 아까 우리 비볐어야 돼.
아,
하헤.
아, 아까 그거, 아.
아, 미안.
왜, 아, 이거.
잘했어. 이 정도면 근데 시간 다 썼잖아, 저. 다 안 썼구나.
아깝네.
하...
이거는,
이거 참으로 통탄스럽지만
자리 할까?
이거 내가 맥클 해야겠다.
이거 너가 진작에 다찌했어야 돼. 맥크리고 나발이고 어디서 굴러들어온 새끼야 이거. 신분증 어디 힐딱이 새끼가 이거 들러 미쳤어?
어? 힐딱이 무시하냐?
아, 무시한 게 아니고 좀. 아니 근데 몬스터원도 반타작이 안 되네 승률이.
이 새끼, 못할 새끼네, 이거. 안 될 새끼네.
아 미안. 아 미안. 아니 몬스터원 50%.
모스팅?
아니 몬스터원이 왜 승률이 반타작도 안 되는 경이로운데?
피어싱 다음에 모스팅이야?
아!
개웃겨.
어. 내가 안 해줄게. 내가 그럼 안 해.
오케이.
아, 나이스. 이거 이겼다. 야, 3일이잖아, 3일, 3일.
3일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겼다, 이거. 우리, 우리 찐따가 이거 힐러 잡았다.
끄면 뚝배기 날라간다, 이거.
이겼네.
걔네 해줄게.
이겼다, 이겼다.
이거 조합이 너무 땅깨 조합인데? 누나! 디바 누나!
왜, 왜?
이거 조합 어떻게 생각해 이거? 아 뭐야 누나
아, 좋아.
왜? 좋아.
다따기였네? 아이씨 다따기한테 물어보면 수치다 씨발.
야.
다따기 빠져있어! 어디 마스터들 얘기하시는데 입을.
잠깐만. 야, 다따기 무시해?
개웃겨.
아 무시한 게 아니라
아야.
아, 휴맨이야.
다따기는
나 전 시즌 마스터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인정.
어디 마스터분들 얘기하시는데 지금 같이 어울려려면
아, 개어이없네.
야, 가자. 하나 자르고 간다. 호그 있네. 호그 끌어주면 내가 이렇게 뚝배기 날려줄게.
됐다.
바로 가야. 오 나이스. 보라도 웰치스 웰치스 나이스 나이스.
호그 컷.
가자 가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살리지도 못해.
디바, 위에 디바.
맥크리 되었어. 오 우리 팀.
우리 맥크리.
입 벌려 입 벌려. 됐다 됐다. 가야돼. 6대5야 6대5.
디바 로봇 터졌어요. 디바 로봇 터졌어요.
메카컷, 메카컷.
메카 컷.
알갈 알갈.
야, 이거, 예.
맥크리 컷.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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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맥크리 컷.
네.
들어가요.
첫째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야타부터, 야타부터.
아, 힐 좀 줘, 힐.
야, 여기 메르시.
야타부터.
알갈 알갈 알갈.
타?
가라 돼지 새끼야.
라인 컷, 라인 컷.
야, 내 힐러 가뒀어.
구슬동자 되었어. 구슬동자. 일로와 일로와. 예예 아니야 아니야. 웰치스 웰치스. 제냐타 웰치스.
2층 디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잡아, 그거.
이거지.
나이스.
바로 가져왔다. 바로 가져왔다. 나이스.
야야야, 존나 잘해.
나이스.
디바 이거 못 깨나? 어?
어디 있는데?
필인데 자는데? 필 진짜 필.
아, 화물 나 혼자야.
좀 너무 아까운데?
호그 너무 잘하는데?
나이스.
호구 일로 와봐, 호구 일로 와봐, 호구 일로 와봐. 나 따라와봐.
겐지 있다?
천천히, 천천히. 위에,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빨리! Nice, nice, nice.
라인 잡았거든?
재떨이 컷.
씨발, 죽었다. 야, 라인 잡았어.
디바, 디바, 메카펑, 메카펑.
들어가.
화물 밀어야 돼, 화물.
야,
화물.
메카 터짐.
메르시 없어, 쟤네.
맥크리 개피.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메카 터짐. 메카 내가 터뜨렸어.
아, 저기 갈라는데 자꾸.
맥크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아이고, 메시 죽었는데.
아,
와, 개새끼, 개새끼.
화물 밀어요.
야,
야야야야, 젠야타한테 두들겨 맞네. 쓸모짝없는 새끼. 아, 미안.
궁온, 저 궁온. 화물 밀어요.
차크라 줄게, 차크라. <laughs> 씨발, 젠야타한테 차크라 줄게, 차크라 가자.
화물, 화물, 화물 겐지. 겐지 좀 잡아줘, 이거.
정신 상태 이상한데?
뽕크리, 뽕크리. 응, 방학했어, 방학. 가야돼, 가야돼. 아, 씨, 살려줘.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줄게.
아?
오, 나이스.
어, 너. 어.
죽었어.
저 궁 쓰러 왔어요. 저 궁 쓰러 왔어요.
그럼 궁을 써? 궁 쓰러 왔으면
<laughs>
미안.
큐키 빠졌어?
야, 나 왜 혼자야?
개따이네.
큐키 빠진 거 아니야? 씨발.
아이씨.
야, 게일이 빼야 된다니까. 저게 문제야. 게일씨가 지금 게임에 파라를 말아드시고 있어.
어?
미안.
아, 좀 좀 해봐.
아, 이 새끼 참. 드시게 하네.
아, 나 혼자인 줄 몰랐.
자, 빨리 줄게. 궁 줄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거 뚫어.
가자. 가자, 가자.
가라!
가자, 가자, 가자.
불 꺼, 불 꺼. 2층, 2층.
야, 못 막아줘.
아, 쉣.
말했다, 못 막아준다고.
오케이, 오케이.
웰치스 새끼, 웰치스 새끼. 정면에.
얼?
잔나 잡아라, 저거. 이 새끼 뭐 하루 종일 병자네, 이거. 기다려. 아.
아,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그거 말고.
썰엔 없나? 아직? 기능이?
설엔 없네, 미친 새끼.
팬이 뭐야?
끝난 것 같은데.
항복, 항복, 항복.
저기 5명 빛나네, 무려. 우리 빛이 안 나, 빛이.
저기 다 꺼졌다고.
에, 맥크리 잡으러 갈게.
뒤에 겐지가 때려. 무통이야? 이 새끼부터, 아! 겐지 필, 빨리, 빨리! 개새끼야, 좀 쳐! 필이, 저. 와, 씨발, 씨. 아니, 씨발, 겐지 필은 저걸 먹다, 어떡해. 몇 발을 쏘는데, 내가 맞는 거야, 이 새끼야!
일 내가 만든 거야, 새끼야.
내가 주사 한 방 딱 마지막 넣어줘! 엉덩이 주사 났다 필이었는데, 새끼야!
네가 맞추던가, 새끼야.
너가, 이 새끼, 솔저가 25발인데 계속 쏘나.
나는 몇이야? 말이 심하다? 잠깐만, 잠깐만, 말 심해져.
아, 야, 기다려. 90% 90% 기다려봐. 천천히. 물안경 쓸 준비.
어.
야, 이 로드호 새끼 맞는 거 패티시 있나?
야, 야, 맥크리 뒤에 있는데?
하루 종일 쳐맞네, 씨발.
맥크리 우리 기지에.
로드 새끼, 씨발. 하루 종일 기다려, 기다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물안경 왜, 내가 궁 준다니까?
우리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야, 이 맥크리 사이코인데?
아,
왜 우리 기지에 있냐고. 야, 디맥 조심해.
얼마나 만만히 처했으면.
디맥 조심해, 디맥 조심해.
자, 살려. 가라, 게이라!
야, 야타필, 야타필.
웰치스 두께, 웰치스, 빨리! 나이스, 나이스. 와, 누나가 제일 잘하네.
야,
와, 누나가 캐리하네.
아, 진짜 잘하네.
젠따기 지었다, 젠따기. 둘, 둘, 셋. 오케이. 가자, 가자. 이거다.
가자, 가자, 가자.
야, 겐지 필.
메르시 게일은 살리지 마. 저 영향가 없으니까.
병신 새끼. <laughs>
<laughs>
겐지 밑에
필, 겐지.
아, 맞잖아.
들어갔어. 겐지 밑에 들어갔어.
메시한테 공을 몰아줘야지. 심판한테 공 주면 안 되지.
어딨어? 겐지?
여기 안쪽 2층에.
자리야, 자탄 있어. 하기침 펴. 자리야 되었어, 자리야. 아씨.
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피어싱 맞춰야 돼, 피어싱.
뒤에서 좀, 뒤에서 좀.
아.
에, 다리 위에, 다리 위에.
아, 실화냐?
아,
적한테 등을 안 보였다, 그래도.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윈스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나 왜 이래?
약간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윈선이고 나발이고 너가 딜러를 빼면 제일 좋겠다고, 이 개새끼야.
아,
따줄게, 내가.
오케이.
아, 그 새끼 참 시끄럽네.
이 새끼. 아, 이 새끼 뭐, 눈 감고 싸는 거야, 뭐야.
야, 왜? 에, 이거 일단 가. 어, 나
겐지 웰치스, 겐지 재웠어. 왜, 구라야. 구라야, 형, 윈선이야. 같이 잡자, 같이.
나 메이크 없다. 메이크 없.
아, 이거 못 살리겠는데?
뒤에 겐지, 뒤 겐지.
디바개피, 디바개피.
디바, 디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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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일로와. 재웠어, 재웠어, 저기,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아, 잠깐만.
하나, 둘. 코난급이네. 메르시 필, 메르시, 제냐타 필, 메르시 제냐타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힐러 다 잘랐다.
근데 이거 화물 못 비비지 않아? <laughs>
지는데도 행복어 치네.
존나
멋있다.
네.
어이없다.
어, 비볐어?
아,
아니, 아니.
이 새끼라도 잡아. 이 새끼 물총 꺼내, 물총. 건방진 새끼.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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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이거 몰라, 이거 몰라. 맥크리 던지는데?
보자, 몰라, 몰라, 몰라.
아, 나 궁 있는데, 제발.
어이? 아, 까비, 까비.
아, 왜 이렇게 멀리 밀었어?
아.
까비.
<laughs> 수고했어요.
아, 그니까 왜 이렇게 멀리 밀었어?
까비, 까비.
<laughs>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고생했어.
예, 수고했어요.
예.
빠이빠이. 게리, 갈 땐 가더라도 게리 신고 한 번씩 해.
어, 우리 누나. 아, 왜 신고해? <laughs> 개새끼야.